야, 공주님 불러와봐. 배그 좀 하게.
예.
그러니까 너 전문이잖아.
그러니까 빨리. 오늘은 힐링 좀 해보자. 하, 진짜 이쁜 목소리 이쁜 공주님으로 구해놔라. 손 좀 풀고 있을 거니까.
예.
<laughs>
<laughs>
진짜로. 야, 시로미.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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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 쳐 깔지마 깔아도 모기 목소리 마냥 앵앵대는데 서이탄남 진짜 열받네.
내가 언제 깔았어? 아, 진짜 왜 그러셔? <laughs> 가보자.
저 금방 담배 하나 피고 올게요.
네.
네.
일단 흡연까지 하신다? 오케이. 실례지만 다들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laughs>
아니, 나 4번님 궁금했어.
저는 25입니다.
아, 4번님. 4번님 혹시 나이가?
아, 저요?
네네.
32살입니다.
아, 형님이시네.
형님,
아, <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그러면 혹시 2번님은요?
저 26이에요.
아, 저보다 한 살 많으시네요.
찬영아 여성분 나이가 궁금했던 거면서 다른 사람으로 돌려서 결국엔 여성한테 도달해보려고 왜.
뭐야, 12집 사운드 있다.
12집 사운드 확인했고 여기 1핑에 당근 납니다.
브리핑 좋아요, 우리 로미님.
감사합니다.
뭔가 되게 영혼 없었는데?
<laughs>
감사합니다도 칭찬도 둘 다 영혼이 없었는데
아, 아니에요. 저희 원래 이렇게 좀 신사답게 대화를 많이 해서.
<laughs> 한 10분 뒤에 바뀔 것 같은데요?
<laughs> 아, 예, 아닙니다.
약간 선구안을 가지셨네요.
<laughs>
아니, 아니 아까
로미?
아, 아, 아.
사람 구할 때 대화 들었잖아요, 저. 그때 대화 들었잖아.
아, 들으셨었구나.
무슨 대화를 했죠, 저희가?
아까 담배 피러 가서도 얘기하는 거 들었는데.
무슨 말 하셨나요, 찬영님?
<laughs> 흡연을 하고 하셨을 때 뭔 얘기했지, 얘들아? 뭔 얘기 안 했지?
아까 그 뭐지? 뭐라 하셨더라? 담배도 피신다라 약간 이런 식으로.
아, 로미 담배 핀다 했을 때? 로미!
<laughs>
아, 맞다, 맞다. 로미가 나한테 담배 핀다 해가지고.
우한미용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아, 들으려고 한 건 아니고 헤드셋을 그대로 끼고 가서 들리더라고요.
담배도 펴서 너무 좋다고 킁킁거리긴 했음.
<laughs>
담배 펴서 너무 좋다고 킁카거렸다고? 내가 언제 킁카거렸어, 이 씨발. 고차 빠져있고. 아, 셀집 차 안 빠져있다. 고차도 안 빠져있다. 뭐 안 내렸었나? 아니, 나 내린 걸로 봤는데?
뮤트하고 체크 좀 할게요. 아, 내 뮤트!
<laughs>
네, 왜 나무? 왼쪽으로 제껴줘.
핑 좀.
폭 터진 나무. 빨리 제껴줘야 돼. 빨리 빨리. 나이스. 오른쪽 DMR 포탑 DMR 사운드 있었다. DMR 보러 가자.
아, 여기 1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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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뒤.
MK 소음기야. 1ping 바로 가자. 1ping 바로 가자. 좋아.
아, 내 앞에 바로 있다.
4번이 쪽 하나 더 있다.
아, 4번?
아, 잘 쏜다.
나이스.
아, 잠깐만.
아!
천천히 천천히 포탑 가능?
천천히.
나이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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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 살짝만 매달려 볼게. 로미짱 어그로 끌 준비. 어그로는 어떻게? 이렇게.
알겠습니다.
어그로하면 야무지게 끌어봐잉. 잠깐만. 첫소리 다른 거 하나 들렸던 것 같은데. 3번 쪽으로 너머로 둘 나간다? 이거 쏘면 안돼.
차대요. 바로
아! 둘 기절? 오른쪽 창고 입구 쪽 하나. 살리러 간다? 페이트? 기다려. 야사나? 하나 위치 몰라. 왼쪽이었는데.
하나 안에 있다.
안에 조심. 안에 있다, 안에 있다.
안에 있다.
로미 바로 쪼개면서 와봐. 로미 반대쪽 입구 뭐 어디 입구?
나갔다.
나왔다고?
2번 면
나이스.
아, 바에 받았. 네.
집 박으면 쏘자.
아니, 박은 듯?
박았어, 박았어.
집 들어갔다.
아니야. 한이번이 신생아 떨어졌어요.
한입은 신생아기.
집 올라간 거임.
시원해.
나이스.
너무 낮게 깠네. 둘 기절. 다시 기절인가?
나이스. 뭐야. 다시, 다시 기절, 다시 기절.
다시 계절 같은 옆집 2층으로
나이스.
나가.
나이스.
아니.
여기 붙어있다, 3번.
아, 뒤에 나와 있는 거 잡을 수 있어? 너
나이스. 둘 남았어.
나이스.
집 2층 하나 보인다.
아, 4번 차보다.
나 비옵했어. 이거 잡을까 보자. 둘 다 비오 쪽에, 둘 다 비오 쪽 집에 있다.
아니야.
비오 쪽 집 3번 핑. 지금 핑담에 하나 있어.
아직 안 달았어.
아, 집 2층, 집 2층. 아니야, 집 2층에 3번 집, 집 2층에 3번 집.
여기 있어. 1층에도? 이반님 바로 그 집에 있어요?
아, 씨발. 이번에 폭 갔어, 이번 쪽에.
이반님 바로 앞집.
화장실 들어갔다. 걔 머리 까놨어. 머리 까놨어. 피해, 피해, 피해. 나이스. 집 라스트, 집 2층 라스트, 집 2층 라스트.
집 안에 있던 거.
나 천천히 살리면 돼, 그냥. 아, 나 서클라서 한 명 나 업어줘, 바로. 한 명 나 업고 차 실어줘야 돼.
가는 중.
차도 한 명 끌어줘, 로미야. 나이스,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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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그냥 빠져도 될 듯? 아, 예.
차 실어, 차 싣고 빠져.
내 차에 싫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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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3번 능선까지 가자. 오, 이거 그냥 차고 잡고 F 애들 잡으면은 딱 넓게 쓸 수 있거든? 차고 박자. 1A, 3A. 하나 피일이야, 담빼라. 연막 많이 까봐, 연막.
아, 잠깐만.
아, 씨발.
껐어.
하나 기다려.
2층에 블루존 하나 더? 조심.
올라가지 말고.
응.
아, 여주비.
저쪽에 있나 본데? 다 저쪽으로 가볼래?
나이스.
1층, 1층, 1층.
아, 1층 화장실, 1층 화장실. 나이스.
아, 건넌다. 그거. 단차로 건넜어요.
이건 1평 괜찮.
응. 내가 이런 쪽 돌 써도 괜찮아요? 선배님한테?
네네. 아, 나 폭 들어왔다. 나 뛰고 있어.
노란 연막 하나 기절? 2번도? 2번도 더 뛴다.
그냥 괜찮.
왼쪽 뒤에도 올라왔다, 이거. 아까 웨이 쪽 조심하라 했던?
11번 둘 남았다.
드라고 하나 더 있는 거 아니야?
나는 괜찮은데 봐주기가 힘들어.
어, 바위구나.
의대요. 이건
제 아빠이 봐줄 수 있어요?
앞바위?
응,
잠깐만요.
보인다, 왼쪽에. 3번님 왼쪽.
3번 피?
네.
3번 핑, 3번 핑. 그 자리야?
11번 라스트.
살리고 있을 것 같은데?
둘 확킬.
11번 끝났지?
끝났다.
11번 끝.
3대 2인가?
내 앞에 지금 둘 뛰었는데?
SR 모니터 멀리? SR 스위트?
아니다.
또 기절.
나이스. 좋은데. 2번 뛴다 오른쪽으로.
나무까지 뛴 거 확인.
어? 아씨.
아, 3대 1이었네.
까비 까비. 그니까
머리.
아니.
킬로 체크 누가 했어? 시롬이야?
죄송합니다.
<laughs> 까비, 까비.
아 진짜 아쉽긴 하다.
진짜 멋졌는데.
근데
1700들. 와.
<laughs> 1700.
멋진데요?
1번 집도 둘인 것 같은데?
빨강, 확인.
아, 1번 집 둘인 것 같아.
하나 기절이야. 오른쪽 봐봐 이러면 연막 치면서 1번 집 1층 기절?
어디 계셔?
푸시 간다.
멋지는 사운드.
푸시 가는 거 하나 기절.
나이스.
얘네 급하해? 얘네 스트레스 많이 받을 거야. 내가 스트레스 많이 주고 있어. 아, 일단 방금 4번 집 둘 보였다.
옆집 없어. 내가 옆집에서 남았어. 확인.
하나 기절이고
나이스.
학교 찍었고
어.
4번 집 둘 더. 나이스.
아,
2층 기절.
아, 나 하나 기절.
이게 기절.
라스트 하나.
1층 하나 더 있을 것 같은데?
2층에 폭 하나 더 나왔어요.
나이스.
나이스.
끝났다.
왜? 멋진데?
나이스.
자, 바로바로 집 먹고 리퍼브카에서 살리고 오면 될 듯?
보급 모르겠습니다.
네.
바로바로 불러. 바로바로. 애답 3창 하면서 불러야 애답 내가 총알 40.
애답! 애답! 애답!
<laughs> 그렇지. <laughs>
<laughs> 그렇게 하면 애답 나와요?
이렇게 하면 애답 나와요 진짜.
머리로 바꾸네.
오!
아, 깜짝이야.
진짜 애답이에요?
3등 남고. 네.
다들 제정신이 아니네.
나 폭 하나도 없어.
애답 삼창하고 부르라니까 진짜 그렇게 부르고 실제로 애답 나오는 것도 신기하노.
나도 하나밖에 없어서 주질 못하겠네.
투키키키키키요.
자수.
아, 진짜.
나이스. 환상의 콩콩짝.
<laughs> 바로 살릴 것 같아서. 나이스.
맛있겠다. 핑.
뭐가 많이 터졌네.
3번 3번 3번.
나이스.
개따 모니터.
혹시 깡깡이 있으신 분 있나?
뭐야, 아, 죄송합니다.
나이스.
어떤 거요?
아, 그 수리키트, 수리키트.
아,
있어요.
얘네 싸움 보자. 3A. 내가 방어구 많이 깨놨거든?
음.
따브로.
네.
왼쪽 능선, 오른쪽 능선. 밖에 나왔어 다.
문상 확인.
그 자리야.
1핑 볼사이.
따개비 찍고 하자 이번엔 나랑. 아, 오른쪽?
어, 방 뒤에. 방패 뒤에.
기절.
나이스.
보급 내렸었거든?
머리 위.
보급 쪽 뛰어가고 조심.
머리 위.
머리 기절?
나이스. 라스트 하나. 멀리 했다 모니트. 핑에 있다.
나 살릴게.
핑에 있어. Ping, ping, ping. 차로 와주면 돼. 루미 하고 하자 씨발로마.
어, 나 투딱이야.
이 사람 3단데?
아, 확인 확인.
2단.
응, 투딱이야, 투딱. 응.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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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대기 찍어줘.
내려네.
꼭대기 찍어야 되는데 우리 라킹 여기 3번 핑.
알겠어. 찍을게. 확인. 앞까지 붙인다. 두 명.
아, 둘이네.
그래서 찍으라는 거였어. 나이스 하자.
나머까지.
뒤에 빼가보고 있다.
폭 간다, 폭 가요? 폭 가요? 너무 오른쪽으로. 푸시죠? 4번?
푸시 가는 건 봐줄 수 있어 로미야.
아, 저거 아니구나.
위에 올렸어.
나무 뒤.
어 씨발 이걸? 폭 가면서 해봐. 폭 가면서.
살리러 간대?
터치 안돼. 터치 안돼.
못 살리겠다.
아,
내가 어그였다면. 아 씨발. 아, 지형 왜 이래요?
1핑 1핑.
아, 필. 연막 안으로?
3명이야.
사람도 있어. 싸움각 볼 거야. 나 뮤트 해볼게.
확인.
빠진.
1핑까지.
다시 내 쪽으로 온다.
확인했어. 차 한 대 더.
하나 더.
피해야? 피반 피반 피반. 피따길 피따길. 단차 넘어갔어. 넘어갔어 단차. 천천히.
하나 더.
나이스.
끝났어.
나이스. 아, 폭 조심.
흰기절.
아, 물 건너왔다. 이거, 별에. 왼쪽에 차 한 대 더 간다. 1핑. 1번에. 아, 1핑 3핑 쪽에 하나.
얘네 싸움 많이 열렸다.
사이에 차 지나간다.
판처 아꼈다 쏴봐. 아꼈 쏴봐.
오른쪽으로 다시 흘러가는 거 지금.
아, 여기 단차.
여기 이상으로 실리죠?
4번 쪽 봐줘야 될 것 같아. 4번 쪽. 일단 1번 핑 피일이고.
4번이 그리고.
2번
돌
7번 하나 기절.
아,
쪽에 있어요, 돌 쪽.
뛰었어.
차 탔어. 차 탔어. 아, 뒤에서도, 아, 이거 2핑.
안 살려도 돼요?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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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봐. 1평 하나 라스트 같은데?
아.
걘 또 뭐야?
해우소.
아, 바뀌었게
해우소.
해우소에 차 하나 더.
그러면 니 판처 먹고 있어. 판처 먹고 있어. 판처 들고 있어 봐. 해서 넘겨줄게.
저거 있어. 이거 차 없다?
저 그냥 버리시는 게 나아요.
시간 안 나오네. 우리 해우소 할게?
헤어스 가사 아니야? 또 있어? 그 차 말고?
아, 잡은 거야?
어. 집중 안 하네?
내가 이 동선에 있어야 조심.
나 실탄 시체 있으면 필요하고. 로미야 판처 쏠 준비해. 실탄 좀 줘봐.
실제 본 거 없어.
왜 판처 줘봐. 판처 버려봐. 빨리 빨리.
피. 이번 남자 그거 뭐 양념한다.
안녕. 차 터진다. 포커싱.
어? 하나 내렸다. 바사 바사. 차 터져요. 타. 차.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천천히 할까 천천히.
기절이야.
나이스. 나무 기절? 나무 하나 더. 살리러 간다.
쏘던 거 없어. 3핑 나무.
나이스. 바로 앞단차 바로 앞단차 포니.
나무 기절?
필이야. 필. 쏘봐봐 쏘봐봐. 기절이야. 하나 더 있다. 폭 가면서 폭 가면서. 폭 바로 poking해 4번님. 나오는 거 받아먹을 거야. 나오는 거. 끝났어 끝났어.
야, 바위 뒤에 있다. 아 씨발 나 차 돈다.
살리고 있어. 바로 오면 돼.
8평 바위
이거 봐줘 이거 봐. 3번. 기다려 기다려.
나이스.
나이스.
내가 4번님 앞에 바위. 양각이다 얘.
그거 도와줄게 그거 도와줄게. 필이야. 끝났어 끝났어.
4대3이네.
샷, 총 쏘면서 어그로 빼줘.
네.
필이야. 양각 잡히나 봐봐. 바위 양각 안 잡혀 이거?
한 번도 있어요.
아 이거 보였을 것 같은데 3번. 쉬운데? 핑 바위 하나랑 컨테 쪽 하나랑. 바위 기절이야 바위 기절. 1번 하나랑 컨테 쪽 하나.
바위 하나 더.
바위 하나랑 컨테 하나.
바위 하나 더.
컨테 뛴다. 컨테 왼쪽 뛴다. 기절이야. 라스트 1번. 차로 세게 해봐 로미야. 양각만 잡으면 돼 양각만. Nice.
아이고.
나이스.
I can feel the blood creeping up from the heathens. Got will, got fight, got pride, got reason. If they wanna go eat, then you know I'm gon' feed 'em.
자기 진짜 난 너무 좋아하는 거 뭐 혼자 뭐 하나 하고 보면
If you're coming for me, hope you're ready for a demon. I got eyes in the back of my head, I'm seeing. Take me for granted and you know I'm leaving. I'ma take what's mine with the webs I'm weaving. I could take this crowd from seeing to
아
백딜이요?
believing. Got a taste for
아쉽다.
예?
blood and my tongue keeps bleeding from the words I spit.
18킬?
So sharp, so freezing, so cold.
18K?
Behold, frostbite they feeling.
어떻게 저렇게 떠?
I could tear you apart or I could go heal 'em.
이 새끼 핵 써요.
Don't believe in fate, don't believe in ceilings.
전적 이게 맞아?
I just need a taste and my mind starts peeling.
1700, 1400, 1000, 1400, 2100, 2200.
I don't pace myself, I grind on Kneeling, got lust for change, I just love the feeling. I ain't gonna give up. Got too little time, I'ma live up. Head down, push forward through the tough times. 'Cause any